이번 영상은 곰팡이 제거, 쥐 퇴치, 아기용품 등 살림템 언박싱 리뷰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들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깨끗함을 팡팡, 곰팡이와 진드기를 강력하게 제거하는 팡팡팡 곰팡이 제거젤 3개 세트 13,400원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놀라운 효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깔끔하게 쥐를 잡고 싶다면 카시안 쥐덫 2개 세트가 정답. 튼튼한 사각 쥐덫으로 쥐, 뉴트리아 걱정 끝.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해충을 퇴치하세요. 지금 바로 10,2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밤부베베 순한 대나무 슈룸 방수 기저귀 커버로 아기의 피부를 부드럽게 보호하세요. 쾌적한 민트 색상과 S 사이즈로 편안함을 더하며 15,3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천기저귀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좋아요. 2위입니다. 피부 속 노폐물을 부드럽게 녹여내는 에이프릴스킨 캐로틴 멜팅 클렌징밤 90ml 본품과 샘플 증정으로 꼼꼼한 클렌징을 경험하세요. 21,200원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컬러의 강력 자석 키친타올걸이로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7,200원에 만나보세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에 부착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세요.